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경필 교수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해서 이제 여러 가지 법칙들을 좀 알아봤고, <clears throat> 오늘 이제 여러분들 교재 66페이지부터 자, 출발합니다. 자, 요즘 뭐 영상을 많이 찍어서 올려드린다고 합니다만 <laughs> 시간이 많이 없어서, 자, 오늘 또 금요일인데 오후에 좀 시간 빼서 자, 한번 찍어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 수업은 좀 상당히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까지 이제 배웠던 그 법칙 중에서 가우스 법칙에 대해서 지난 강의 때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은 이제 이 가우스 법칙을 이용해서 전계의 세기를 자, 구하는 방법, 자, 그거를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합니다. 지금 교재가 66페이지라고 얘기했는데, 여러분들 가우스 법칙을 이용한 전계의 세기 계산, 지금 제목이 이렇게 돼 있죠. 시험에 물어보는 게 하나 있어요. <clears throat> 지금 여기 보면은 이 가우스 법칙 있죠. 제가 여러 번 이야기합니다만 <clears throat> 제가 우리 그거 있죠. 전기력선의 성질 중에서 지난 강의 때도 제가 여러 번 이야기했어요. 그 점에서의 전계의 세기는 그 점의 전기력선의 밀도와 같다. 이런 이야기 했어요. 그러니까 결론은 전계의 세기 구하러 가면은 전기력선의 뭐를 구한다? 밀도를 구한다. 그래서 기출문제 보면은 이 가우스 법칙에 대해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자, 전기력선의 자, 밀도. 자, 전기력선의 밀도를 자, 이용하여 자, 전계의 세기를 구하는, 전기력선의 밀도를 이용하여 전계의 세기를 구하는 법칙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가우스 법칙을 하긴 하는데 얘가 뭔지는 일단은 알고 들어가야지 그냥 막연하게 가지 말라는 이야기지. 결론, 가우스 법칙은 자, 뭐를 구한다? 전계의 세기를 구하는 법칙이다. 그러면은 그냥 전계의 세기를 구하냐? 그건 아니라 자, 뭐를 이용한다는 이야기예요? 전기력선의 자, 밀도를 이용하겠다. 제가 이제 이따 여러분들 같이 예를 한번 들어버리는데 <clears throat> 교재에다 제가 이제 미리 써놨습니다만 우리가 앞전에 배웠던 전계의 세기 그거 한번 식을 쓰고 갈게요. 우리 앞 시간에 이런 거 배웠죠. 자, 여기에 Q쿨롱의 전하가 있다. Q쿨롱에. 자, R메타 떨어진 지점이에요. 자, Q쿨롱에서 R메타 떨어진 지점에 자, 전계의 세기를 구하러 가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하는 말이 뭐예요? 자, 여기를 P점이라고 잡았어. 그러면 이 P점의 전계의 세기를 구하러 가면 이 P점에 반드시 몇 쿨롱 있다? 플러스 1쿨롱 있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을 하시라는 이야기야. 그래서 이 Q쿨롱과 플러스 2쿨롱 사이에 작용하는 쿨롱의 힘을 그 점에 뭘로 간다? 전계의 세기로 가겠다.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그럼 뭐 여러분들이 어차피 결과를 알고 계시니까 자, 결과를 제가 써볼게요.
자, 4파이, 자, 입실론 제로 R 제곱분의 자, Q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이 전계세기 단위 꼭 기억하셔야죠. 볼트 per 메타. 물론 여러분들 볼트 per 메타도 있지만 또 뭐 있나요? 뉴턴 per 쿨롱도 우리가 이미 배웠으니까 주로 많이 다루는 식인지 단위 자체가 볼트 per 메타지만 여러분들 그건 알아서 정리를 하시라는 이야기야. 그럼 여러분들 이 식은 솔직히 말하면은 자, 기억이 나실지 몰라요. 쿨롱의 법칙을 이용해서 전계세기 구한 거고, 오늘 이제 여러분들 우리가 쿨롱의 법칙을 해야 돼요. 가우스 법칙을 이용해야 돼요. 가우스 법칙을 이용해서 자, 우리가 전계세기를 구해보자. 지금 그런 이야기네. 결과는 어떻게 돼야 돼요? 쿨롱의 법칙을 통해서 구한 이 식이나 가우스 법칙을 통해서 구한 식이 결과가 서로 어찌해야 된다? 같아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가우스 법칙을 한번 이용해 보는데, 자, 이렇게 합시다. 자, 공간 중에 이런 구가 하나 있다라고 가정하게, 구가. 뭐 반지름은 몇으로 잡을까요? 그냥 R메타로 잡읍시다. R메타. 자, 공기 중이라면 여기 매지는 자, 공기니까 유전율은 입실론 제로. 그 다음에 여기에 몇 쿨롱이 있다. 자, Q쿨롱의 전하가 있다고 가정해요. 그럼 여러분들 지금까지 우리가 Q쿨롱의 전하에서 자, 발산되는 전기력선이 여러 개가 있죠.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나가는 자, 전기력선의 수. 자, N이라고 잡으면 우리 앞전에 뭐로 잡았죠? 입실론 제로분의 Q개라고 배웠단 말이야. 근데 이제 우리는 여러분들 이 전기력선의 수를 지금 구하자는 게 아니라, 자, 어느 임의의 점이에요. 자, 어느 요 임의의 점에서의 자, 뭐를 구하자? 전계의 세기를 구해보자. 지금 그런 이야기네. 그럼 여러분들이 자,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지난 강의 때도. 우리가 전계의 세기를 구하려면은 자, 이 점에서의 자, 뭐를 구해줘야 돼요? 전기력선의 자, 밀도를 구하자 했어. 밀도. 그래서 제가 이런 이야기 했죠. 이 점을 자, 아주 작으니까 자, 조금 확대를 시키자. 확대. 그 다음에 이렇게 합시다. <clears throat> 자, 이 구 표면적 있죠. 구 표면적. 자, 제가 S라고 잡을게요. 그럼 여러분들 구 표면적이 S라고 하게 되고, 자, 구의 지금 반지름을 뭘로 잡았어요? R로 잡았으니까 <laughs> 여러분들 알다시피 자, 4파이 R의 제곱. 자, 얘가 구 표면적이 되겠지. 그러면은 이 전체 구 표면적은 S지만 요 작은 점에 자, 여기 면적을 그냥 미소 면적 DS로 잡자로 얘기했어요. 그 다음에 이 미소 면적을 빠져나가는 전기력선의 수.
자, 몇 개인지는 모르니까 자, DN개라고 잡자. DN개. 그럼 점들 우리가 처음에 이 점에서의 뭐를 계산해야 돼요? 전계의 세기 E를 계산을 하자는 이야기야. E를. 그러면 전계의 세기를 계산하려면은 이 점에서 뭐를 계산해야 돼? 전기력선의 자, 밀도를 구하자. 지금 그런 이야기네. 자, 지난 강의 때부터 여러 번 했으니까 금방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clears throat> 자, 이 부분에서 전기력선의 밀도를 구하려면은 자, 여기서 나가는 자, 전기력선의 수 DN개를 우리 여러분들 항상 밀도 계산할 때 뭘로 나눠요? 면적으로 나누잖아. 그러면 이 DN개가 빠져나가는 미소 면적 뭘로? 자, DS로 이렇게 구하자. 지금 그런 이야기죠. 그럼 식을 다시 한번 여기다 써보면은 결론은 전계의 세기는 자, DN개를 자, 뭘로? DS로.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뭐를 구한다? 자, 전기력선의 수를 구하자. DN개. 자, 지난 강의 때도 했는데 여러분들 DN 계산하려면 E와 DS 곱해야 되죠. 자, E에다가 보다 DS. 이제 조금 이게 익숙해지셨으리라 생각이 들어요. 제가 몇 번을 지금 이야기한단 말이야. 그럼 여기에서 이 N만 구해봐요, N만. 이 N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저기서 빠져나간 전체 전기력선의 수다. 그럼 N만 구할 때는 여러분들 제가 양변을 뭐 하시라 했죠? 적분을 이렇게 해봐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적분을 해버리면은 미분계수 D는 없어지고, 자, 전기력선의 총수. 자, N만 남나요? N만. 자, 이쪽 뭐 남았나요? Integral, 자, E보다. 자, DS. 그 다음에 제가 DS면 S가, 자, 면적 적분이다, 면적분. 그럼 여기다가 첨자 뭐 붙여줘야 돼요? S자를 이렇게 붙여야 된다. 자, 그럼 여기 잘 봐봐요. <clears throat> 지금 얘가 전기력선의 총수를 구한 자, 식이고, 자, 여기 봐봐요. 제가 아까 이쪽에서 빠져나가는 전기력선의 총수는 여러분 몇 개인지 알고 있어요. 입실론 제로분의 Q개라고 알고 있으니까 결론은 이 결과값이 뭐와 같아야 돼? 입실론 제로분의 자, Q와 같아야 된다. 지금 그런 이야기죠. 이게 무슨 법칙이에요? 얘가 지금 지난 시간에 배웠던 뭐다? 가우스 법칙. 물론 여러분들 얘는 지금 면적분이지만 여러분들 면적분을 또 뭘로 바꿀 수 있어요? 체적적분으로 바꿀 수 있지. 발산정리를 이용해서. 자, 기억해 보세요. 제가 체적이면은 자, dV 여기도 V야. 그 다음에 이 앞에다가 뭐만 붙여라 했어요? Divergence. 그러니까 식이 이렇게 바뀌겠죠. Integral V 여기보다 dV. 자, 이 자리 앞에 뭐 divergence 이렇게만 하면 체적적분으로 바로 변환이 된 것이다. 지난 시간에 여러 번 연습했으니까 정리를 그렇게 하셔야 돼. 자, 그러면 자, 이 식을 또 정리합니다. 여기 봐보세요. 여기 이 보이죠? 자, 빼냅니다. 이를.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자꾸 눈에다가 익혀두라는 것이 식을 간단하게 만드실 수 있어야 돼. 자, 2를 뺐더니 남는 게 ds, S, integral. 이거 남았죠? 이거 해석 제가 어떻게 하라 했어요? 미소 면적을 전체 면적이 될 때까지 다 더하라 했어. 그럼 이 조그만한 미소 면적을 전체 면적이 될 때까지 다 더해버리면 결론은 뭐 나와요? 전체 면적 나온다 했으니까 이 식이 자, 2 빼고 자, 뭘로? 전체 면적 S로만 빠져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결과가 뭘로 되어 있어요? 입실론 제로분의 자, Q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 우리는 뭐 구해야 돼요? 가우스 법칙이란 지금 밀도를 통해서 전계의 세기를 구하는 거니까 자, 여기 뭐 구하면 돼요? 2만 구해보자 이 말이야. 2만. 자, 2만 계산하려면은 자, 양변을 S로 나눠야 되니까 자, 여기 뭐예요? 입실론 제로 S에다가 자, Q다. 여러분들 사실 이 식도 아주 중요한 식이에요. 이 식. 아주 중요한 식이야. 어디서 많이 보게 될 거란 얘기지. 앞으로 전개세기는 입실론 제로 S분의 Q 좀 외우시고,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이렇게 봤죠. <clears throat> 아까 구 표면적 얼마입니까? 구 표면적. 반지름 아까 R메타라면은 4 파이 R제곱 이렇게 넣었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 이 결과 이제 나오네. 자, 4파이 입실론 제로 R제곱분의 Q. 자, 이렇게 빠지죠. 자, 4파이 입실론 제로 R제곱분의 뭐다? Q. 단위는 뭐다? 볼트 per 메타다. 자, 그럼 이렇게 합시다. 자, 이쪽으로. <clears throat> 옛날 제가 아까 초반에 자, Q쿨롱의 전하로부터 몇 메타 떨어진 R메타 떨어진 요 P점의 자, 전계의 세기는 쿨롱의 법칙을 이용했을 때 4파이 입실론 제로 R제곱분의 Q였어요. 근데 지금 우리는 자, <clears throat> 가우스 법칙을 이용해서 자, 전계의 세기 구해봤더니 4파이 입실론 제로 R제곱분의 Q 같은 식, 같은 결과가 나오네. 같은 결과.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은 이 결과 저 결과 서로 어쩐다? 같다라는 것을 좀 기억을 하고, 그럼 이제 제가 이제 정리를 하나 합니다. 자, 앞으로 무슨 법칙을 통해서, 자, 가우스 법칙을 통해서 자, 전계의 세기. 자, 전계의 세기를 구하는 이제 방법, 순서에 대해서 제가 조금 읊어볼 건데, 저도 실강하고 그럴 때 학생들한테 계속 시켜요. 자, 뭐부터 해야 돼? 그 다음 뭐 해야 돼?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 계속 외우도록 합니다. 그럼 학생들이 어느 순간에 순서가 이게 이제 입에 붙어 있어요. 자, 뭔지는 모르겠어. 뭐 해야 돼? 자, 뭐부터, 뭐부터. 얘들이 그렇게 이야기한다. 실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럼 가우스 법칙을 할 때 어떻게 할 거냐? 자, 이 식을 제가 끌어옵니다. 이 식. 자, 방금 제가 E는 뭐라 썼어요? 자, 입실론 제로 S분의 자, Q라고 썼는데, 우리 이렇게 합니다. 가우스 법칙을 이용해서 자, 전계세기 구할 때 제일 먼저 1번. Q가 뭡니까? 총전하량이야. 총전하량. 제일 먼저 자, 총 자, 전하량을 계산한다.
외우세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총전하량 이 Q가 주어지면은 자, 뭘로 나눴나요? 입실론 제로로 나눠버렸네. 그러면은 입실론 제로분의 Q, Q를 입실론 제로로 나눠버리면 여러분들 입실론 제로분의 Q가 뭐 말하는 거죠? Q쿨롱에서 나오는 자, 전기력선의 자, 총수가 구해진 거야, 이제 총수가. 자, 총전하량 계산하고 자, 입실론 제로로만 나눠주면 전기력선에 뭐가 나온다? 총수. 그 다음에 자, 여기 뭐 있어요? S 보인가요? S. 자, 이 S가 뭡니까? <clears throat> 전기력선이 발산되는 부분의 면적이야, 면적. 자, 발산되는 자, 부분의 뭐다? 자, 면적이다, 면적. 자, 면적으로 자, 나눈다. 이런 이야기야, 나눈다. 이 순서만 잘 기억하면 식은 반드시 만들어집니다. 자, 제일 먼저 뭐 한다? 총전하량 구하고 입실론 제로로 나눠서 뭐 한다? 전기력선의 총수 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할 거는 밀도를 계산해야 되니까 전기력선이 발산되는 부분에 뭘로 나눠라? 면적으로 나눈다. 이 순서 세 개만 딱 기억하면 웬만한 거는 다 구해져요. 그럼 여러분들이 자, 그냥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합시다. 자, 구가 하나 있다는 이야기야. 자, 이 구 표면적 아까 S 얼마입니까? 반지름이 자, R메타로 가정하면 4파이 R제곱이다. 그 다음에 이 내부에 있는 총전하량 얼마입니까? 자, Q쿨롱이야, Q쿨롱. 자, 공기 중이라면 여기가 뭐다? 자, 입실론 제로. 자, 순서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1번. 뭐 계산한다? 총전하량. 여러분들 이 구 내부의 총전하량 몇이에요? 자, Q쿨롱이야, Q쿨롱. 자, 두 번째. 전기력선의 총수를 구하려면 이 Q쿨롱을 뭘로만 나누면 돼요? 입실론 제로로만 나누면 돼. 자, 전기력선에 오늘 처음이니까 이렇게 천천히 합니다. 자, N을 구해봐라. 자, 이 Q를 뭘로 나눈다? 입실론 제로. 이해됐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전계의 세기를 구하려면 자, 뭐를 구해야 돼? 자, 밀도를 구해야 되니까 방금 구했던 이 전기력선의 총수를 자, 전기력선이 빠져나오는 부분에 뭘로? 면적으로만 나눠라. 자, 그럼 정리 또 되네. 자, 얘는 입실론 제로분의 뭐다? Q. 자, 면적은 아까 4파이 뭐다? R제곱. 자, 정리하면 어떻게 나오겠어요? 4파이 입실론 제로 R제곱분의 Q. 단위는 뭐다? 볼트 per 메타.
자, 뭐 별로 어려운 내용 아닙니다. 어려운 내용 아니기 때문에 순서를 외운다. 순서. 자, 다시 한번 1번 뭐라 했어요? 자, 총 전하량 구하고, 그 다음에 입실론 제로 나눠서 전기력선의 총수 N 구하고, 그 다음에 면적 S로 나눠야 지금 뭐가 돼요? 밀도가 구해지고 걔가 곧 전기력선 총수니까 전계세기니까 전기력선의 총수를 뭘로? 면적으로만 나눠서 계산해주면 이제 끝난다, 이런 이야기야. 그래서 이런 과정들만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면 그 다음 장부터 이제 응용에 들어갑니다. 응용. 자, 여기서부터 한번 다시 해봅니다. 제가 솔직히 여러분들 영상 찍을 때는 조금 천천히 하려고 그래요. 천천히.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많아서 제가 천천히 합니다만, 그럼 뭐 나이가 젊은다 해서 뭐 빨리 하면 이해하냐 그러지도 않아요. 제가 천천히 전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배속을 늘려서만 연습하시면 되잖아. 그런 식으로 강의를 좀 들으시라, 좀 그런 이야기예요. 자, 여러분들 교재 이제 67페이지로 가가지고, 자, 점대칭 전하분포 이렇게 돼 있어요. 점전하 또는 뭐 구도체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그냥 구도체라 하겠습니다. 구도체. 여러분들 구도체면은, 자, 그림이 잘 그려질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따 또 크게 그려야 되니까 조금 밑에다가 그려볼게요. 그림 솜씨가 많이 죽었죠, 옛날보다. 긴장돼서 그래요, 긴장. 자, 이제 좀 잘 그려졌나요, 카메라맨? 자, 구도체로 제가 예를 들었는데 <clears throat> 밑에 보면은 반지름이 A메타의 구도체에, 자, Q쿨롱의 전하가 주어진 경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이 구도체의, 자, 반지름이 몇 메타다. 자, A메타고, 자, 몇 쿨롱의 전하가, 자, Q쿨롱의 전하가 주어졌다. 여러분들 제가 앞으로 웬만하면은 반지름은 전부 다 A라고 쓸 거야. A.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있어요. 그리고 어느 지점이 됐든지 이 지점이든 이 지점이든 중심에서 떨어진 거리를 앞으로 계산할 때는 R메타라고 잡을 거야. 그런 것도 외우고 계시란 말이야. 반지름은 A메타, 중심에서 떨어진 거리는 항상 뭘로? R메타로 통일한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교재를 보면은 가우스 법칙에 의해서 구 표면에서의 뭐예요? 전계세기 또는 이제 구 외부에서의 전계세기. 이따 이제 구 내부도 할 거야. 그러니까 구 표면, 외부, 내부를 이렇게 할 건데 이걸 외운다? 답이 안 나와요. 방법을 좀만 이해를 해보시라. 지금 그런 이야기야. 자, 그래서 1번부터 갑니다. 자, 구 표면.
자, 구 표면에서 지금 뭐를 계산해야 돼요? 자, 전계의 자, 세기를 자, 계산 한번 해볼 건데, 여러분들 제가 아까 외우라고 했던 거 제일 먼저 뭐 해야 돼요? 구 표면에서의 총 전하량을 구하라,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자, 여러분들 여기 면적 얼마입니까? 반지름을 A로 잡았으니까 우리 아까 R로 잡을 때는 4파이 R제곱인데 이제는 뭐예요? 4파이 자, A제곱 제곱미터란 것만 기억하고, 자, 순서를 써볼게요. 조금 빨리 갑니다. 자, 총 전하량. 여러분들 이 지금 구에서 총 전하량 지금 몇 쿨롱이에요? 자, Q쿨롱이고, 이거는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 우리 전에 그 도체의 성질에서 도체는 어디에만 존재합니까? 구 표면에만 존재하지 내부에는 존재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게 무슨 말이야? 여러분들 이거 중성도체인데 여기다가 자, 양전하를 줬다라고 가정해봐. 양전하. 그러면 같은 전하들끼리는 뭐합니까? 반발하잖아. 반발. 그럼 반발력에 의해서 이 전하나 이 전하 전부 다 어디 쪽으로? 구 표면 쪽으로 밀리게 되죠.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은 별말이 없다. 그러면은 전부 전하는 어디에만 존재한다? 구 표면에만 존재한다. 이 정도는 정리를 하고 계시다는 이야기야. 자, 그러면은 이제 구 표면에서의 자, 총 전하량은 Q쿨롱. 두 번째가 자, 전기력선의 자, 총수구하라고 돼 있죠. 자, N이야, N. 자, Q쿨롱을 뭘로 나누면 돼요? 입실론 제로. 이해됐나요? 자, 세 번째. 전기력선의 세기를 구할 때는 뭘 구해야 돼? 밀도를 구해줘야 돼, 밀도. 그럼 봐보세요. 여기서 빠져나가는 전기력선의 총수를 빠져나가는 부분에 뭘로만 나누면 돼? 면적이다. 자, 전기력선 총수 N을 면적 S로만 나눈다. 자, 총수 입실론 제로분의 Q개. 면적은 아까 얼마였어요? 4파이 A제곱. 자, 정리하면 얼마 나옵니까? 자, 4파이. 어차피 여러분들 이게 1분의 A하고 똑같으니까 분모, 분자 이렇게 보시라 했죠. 4파이 입실론 제로 A제곱분의 Q야. 자, 입실론 제로 A제곱분의 뭐다? Q. 단위는 볼트 per 메타다. 여러분들 시험은 결론은 이걸 물어보겠죠. 이거를. 이 식만 물어보겠죠. 식만. 그래도 이 식이 어떻게 나온지를 알아야지 구도체, 무한장 직선, 무한장 원통, 동심 원통, 무한장 평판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디지만 이렇게 연습을 한번 해봐라. 자, 그러면 여러분들 봐보세요. <clears throat> 반지름을 뭘로 잡았나요? 지금 A로 잡았어요. A로. 그럼 앞으로 이 구도체 표면의 전개세기는 자, 무슨 관계죠?
자, 반지름이 A니까 중심에서 거리가 멀어질수록 제곱의 반비례해서 전계세기가 찐다. 감소한다. 그러니까 중심에서 멀어질수록 감소하겠다. 이 정도는 감을 잡고 계시라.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방금 여러분들 제가 구 어디 했죠? 표면에서 표면. 자, 조금 벅차지만 여기다 씁시다. 자, 구 외부에 이제 전계의 세기. 자, E를 구해보자. 여러분들 이 그림에서 구 외부면 어디죠? 자, 바깥쪽에다가 자, 그냥 임의의 점을 하나 잡아봐요. 구 외부니까. 그리고 중심에서 떨어진 거리를 제가 아까 뭘로 잡으라 했어요? 자, R메타로 잡아라 무조건. 반지름은 A메타. 그 다음에 뭐라고요? 떨어진 거리는 R메타. 그럼 여러분들 외부에서 이 가우스 법칙을 이용해서 전계 세기를 구할 때는 이제 어떤 식으로 구하냐? 중심에서 몇 메타 떨어진 지점에, R메타 떨어진 지점에, 자, 반지름이 이렇게 R메타짜리인 가상의 구를 그리냐, 가상의. 자, 가상의 구를 그렸다 생각하고 이 가상의 구 내부의 총전하량, 가상의 구를 빠져나오는 전기력선의 총수, 그 다음에 저 가상의 구의 면적을 구해서 나누기만 하면 된다는 이야기네. 그럼 여러분들이 이 가상의 구는 지금 자, 반지름 R로 잡았으니까 면적 얼마입니까? 4파이 R제곱 이렇게 가야 되지. 자, 아까처럼 똑같이 합니다. 총전하량. 여러분들 다음부터는 이렇게 안 쓸 거예요. 시간 없으니까 바로바로 쓸 거야. 자, 이 빨간색 가상의 구 안쪽에 자, 몇 쿨롱 있나요? Q쿨롱밖에 없죠. 자, 전하량, 자, Q쿨롱. 두 번째, <clears throat> 빠져나오는 전기력선의 자, 총수. 자, N을 구하라는 이야기야. 뭐 별거 없죠. 자, 총 전하량 Q를 뭘로만 나누면 돼? 입실론 제로. 자, 세 번째. 전계 세기 구할 거야. 얘는 전기력선이 뭐와 같다? 밀도와 같으니까 방금 빠져나간 전기력선의 수를 뭘로 또 나눠라? 면적. 그럼 다 끝난 거예요. 그럼 봐보세요. <clears throat> 자, 얘는 입실론 제로분의 Q개야. 자, 면적은 방금 반지름 뭘로 잡아요? R로 잡으니까 4파이 R제곱. 자, 얘는 1분의. 그럼 정리하면 분모, 분자니까 자, 얼마입니까? 4파이 입실론 제로 자, R제곱분의 Q 이렇게 나오겠네. 볼트 per 메타다. 결론도 여러분들은 이 식만 아시면 되죠. 이 식. 그래도 방법은 자, 알고 계시는 게 좋겠다. 자, 여기도 봐보세요. 중심에서 떨어진 거리를 R로 잡았으니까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전기의 세기는 거리의 제곱에 뭐하다? 반비례하다. 이런 관계들이 자, 뽑아지네. 자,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자, 제가 지금 구표면하고 지금 외부하고 뭔 말 했나요? 전계의 세기만 제가 구해봤는데 전위도 한번 구해볼까 싶어요. 전위. 자, 이쪽으로 가서 전위도 한번 구해봅시다. <clears throat> 전위까지만 한번 해보고, 자, 내부는 조금 쉬었다가 다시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전위 배운 지가 꽤 됐어요. 뭐 꽤 된 거 아닐 수도 있죠. 나는 전위 영상을 어제 봤으면 어제 배운 거잖아. <laughs> 이게 지금 실강이 아니라 동영상 강의니까. 우리 여러분들 전위의 정의가 뭡니까? 전위의 정의가. 제가 이렇게 해야겠나요? 자, Q쿨롱의 전하가 있다. 자, 몇 메타 떨어진, R메타 떨어진 요 P점의 전위를 구해라. 그러면 P점의 전위를 구하라 하면은, 자, 제가 뭐라고 했어요? 무한대에다가 플러스 1쿨롱을 두고, 물론 이 지점에 누가 작용하고 있어요? 전기의 세기가 작용하고 있죠. 그럼 무한대에다 플러스 1쿨롱을 두고 무슨 점까지? P점까지 이 플러스 1쿨롱을 뭐 시킬 때? 이동시킬 때 소요되는 일 또는 뭐다? 에너지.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이걸 알아야죠. <clears throat> P점의 전위는 마이너스 integral, 자, 무한대에서 뭐까지? P점까지. 힘을 주긴 줘야 되는데 어째요? 요 E하고 반대 방향으로 힘을 줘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가 붙은 이유 중에 하나야. 그 다음에 여기 뭐 써야 돼요? 자, 여기 P점이죠. P점까지. 자, 전계를 거리적분한 거다. 이런 정의식들도 여러분들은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 하고 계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합시다. <clears throat> 우리 아까 이렇게 하겠죠? 자, 반지름이 A메타야, A메타. 그러면 이 표면에서의 자, 뭐를 구한다? 자, 전위를 구하란다. 전위. 근데 이 표면에 지금 몇 쿨롱 있나요? 자, Q쿨롱이다. 근데 Q쿨롱이면 이거 뭐예요? 플러스잖아요. 플러스잖아. 그럼 예를 들어서 자, 무한대에다가 몇 쿨롱을 두고 플러스 1쿨롱을 두고, 자, 어디 지점까지? 반지름이 A메타인 지점까지 이 전하를 뭐 시킬 때? 이동시킬 때 소요되는 일만 구하면 돼요. 그럼 얘하고 똑같죠? <clears throat> 여기가 중심인데 여기에 Q쿨롱 있다고 가정해 보세요. 그냥. 그러면 여기에서 몇 메타 떨어진 지점은? R메타 떨어진 지점에, 자, 여러분들 이 전위 결과식 어떻게 됩니까? 우리 배운 게 4파이 입실론 제로 R분의 Q 이렇게 배웠어요. 그럼 여기 같은 경우는 반지름을 얼마로 잡나요? A로 잡고 있으니까 이 자리에 뭐만 넣으면 돼? A만 넣으면 돼서, 자, 표면전위 1번.
자, 여러분들 교재 보면은 67페이지 그 중간에 보면은 구표면, 그래서 맨 밑에 보면 전위식 써져 있죠. 자, V는 뭐라 쓰면 돼요? 4파이 입실론 제로 A분의 뭐다? Q 볼트. 자, 이렇게 썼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구 뭐라고 됐나요? 외부야, 외부. 그럼 여러분들 구 외부면 외부에 임의의 점을 하나 잡으면 되죠. 그러면 임의의 점을 하나 잡아가지고 여기는 몇 메타 떨어진 지점이에요? R메타 떨어진 지점이 R메타. 그럼 이 자리에 뭐만 넣으면 돼? 자, R만 넣으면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 보면은 맨 밑에 자, 구 외부에서의 자, 뭡니까? 전위는 4파이 입실론 제로 자, R분의 Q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거리만 잡아주면 된다. 거리만. 뭐 지금 전위는 어려운 건 아니고 지금 그 다음에 우리가 뭐 하고 있나요? 가우스 법칙이다. 자, 전계의 세기만 잘 구해주면 되는데 우리가 앞전에 배웠던 참고로 이거 한번 해봤다. 그리고 말 나온 김에 여러분들 여기 하나만 제가 얘기할게요. <clears throat> 이 식 꼭 정리하고 있어야 돼요. 자, P점의 전위는 자, 마이너스 integral 무한대에서 P점까지 전계를 거리적분해라. 전계를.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마이너스가 없어지면 어떻게 돼요? 적분 구간이 바뀐다. 이것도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지금 한 이유가 뭐예요? 이따가 또 이걸 할 거란 이야기지. 반드시 기억을 하고 계셔라. 자, 일단 이번 강의는 여기서 일단 끊고 지금 구도체를 계속하고 있는데 이제 두 번째는 구도체 내부의 지금 뭐다? 전개세기를 다음 강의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곧 돌아옵니다. 자, 감사합니다.